너무 더워요. 저기 선풍기 좀 틀어줘. <laughs> 아, 너무 더워. 너, 땀이 흐르는 게 보여.
선풍기 다른 풍기 나온다.
아, 그래. 안녕하세요. 데팡스 크리에이터 금전수입니다. 여러분, 집에 어떤 종류의 화분이 가장 많으세요? 우리가 식물을 구입할 때 이쁜 식물을 구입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또 식물에 맞는 화분을 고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디자인만 예쁜 화분을 고르다가 재구매를 하셨던 경험 한 번쯤 있지 않으셨나요? 또는 집에 특히 과습에 주의해야 되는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 없으신가요? 오늘 주제는 토분입니다. 총 두 편으로 영상이 제작되었고요. 오늘 일 편에서 다룰 주제는 토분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여러분, 옷을 구매할 때 어떤 거를 가장 많이 생각하고 구매하세요? 우리가 옷을 고를 때 대표적으로 보는 것들이 있죠. 옷의 디자인, 옷의 가격, 옷의 상표, 그 다음에 세탁 방법, 품질, 소재 등등이 있어요. 화분은 식물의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때와 장소에 맞게 옷을 입죠. 식물도 마찬가지인데요. 화분도 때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 같은 경우는 통풍이 잘 안 되는 구조이거나 또 겨울철에는 환기를 시키시기 굉장히 어려우시죠. 그럴 경우에는 통풍이 잘 되는 화분을 선택하시는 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어서 토분의 장점부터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토분의 장점 첫 번째, 우리가 토분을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예요. 토분은 자연 소재인 흙으로 만든 화분이에요. 그래서 일반 세라믹 화분이나 플라스틱 화분처럼 외부로 꽉 막혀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그리고 높은 습도에 약한 식물이나 통기성, 그 다음에 과습에 취약한 식물들에게 굉장히 좋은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토분의 장점 두 번째, 토분은 어, 원산지나 제조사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통상적으로 팔백 도 이상의 온도로 굽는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이미 한번 구워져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온도에 굉장히 강해요. 화분을 실내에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외, 자외선이 강한 데에서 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토분 같은 경우는 이제 색상의 변형이라든지 온도에 의해서 일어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분의 장점 세 번째입니다. 토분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효과로 굉장히 좋아요. 토분의 가장 대표적인 색상은 갈색, 화이트, 그레이 색상이 있어요. 어, 실내든 실외든 또 상가든 뭐 어두운 집이든 밝은 집이든 기본 집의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잘 융화가 되고요. 또 어떠한 식물을 심더라도 대체적으로 다 잘 어울려요. 식물 중에서는 이제 초록잎만 있는 식물도 있을 거고요. 또 이제 색상이 강한 뭐 빨간 계열, 노란 꽃잎을 피는 식물들도 있겠죠. 그런 식물에도 대체적으로 식재를 해두면 굉장히 이쁩니다.
자, 그러면 디자인도 예쁘고 통기성도 좋고 외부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 화분, 이 토분 같은 경우가 어, 장점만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토분의 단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 백화 현상입니다. 이 백화 현상을 소개하기에 앞서 음, 백화 현상이 심하게 발생한 화분들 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게 이제 백화 현상이 일어난 토분입니다. 백화 현상 같은 경우는 식물을 키울 때 흙, 자갈 이렇게 담겨 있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주게 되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물 같은 경우는 그 염류성 물질이 조금씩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주고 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적으로 이제 밖으로 표출되는 현상을 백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보통 이제 여름에 땀 많이 흘리면 그 땀자국 같은 경우가 이제 발생을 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 백화 현상 같은 경우는 식물이나 주변 실내 환경에 오염을 주지는 않아요. 오염을 주는 요소는 아니고 어, 단지 그냥 육안상으로 보기 좀 지저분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외에는 전혀 문제 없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토분의 단점 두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백 퍼센트 흙으로만 만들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다른 소재인 화분보다는 좀 무거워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십삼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십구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이제 여기 흙을 가득 채웠을 때 동일한 플라스틱 화분과 무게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그 토분이 훨씬 무게감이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분 단점 세 번째입니다. 토분은 백 퍼센트 흙으로만 만든 화분이에요. 다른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강도를 높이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도자기 화분이나 플라스틱 화분 같은 경우는 배합이라든지 굽는 온도를 다르게 해서 강도를 높일 수 있는 반면에 토분 같은 경우는 굽는 온도도 어느 정도 한계선이 존재하고 다른 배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강도를 플라스틱이나 다른 화분보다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토분의 물마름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토분은 두 가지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코팅이 어느 정도 조금 되어 있는 제품, 코팅이 아예 안 된 제품입니다. 이 두 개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제 똑같은 과 이제 자갈을 사용을 했고요. 이제 물을 똑같이 한번 줘볼게요.
Later.
자, 이제 물을 어느 정도 준 다음에 좀 시간이 좀 경과했습니다. 화분 밖으로 물이 이렇게 배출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손가락으로 만져봐도 물기가 지금 묻어납니다. 반면에 이제 코팅이 이제 좀 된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손으로 만져봐도 물기가 전혀 없고 색상 변화가 없습니다. 사실 이 코팅을 어느 정도 하냐는 제조사의 노하우에 따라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코팅이 아예 안 된 것 같은 경우는 백화현상 때문에 좀 단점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코팅이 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물마름이 전혀 이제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기능성으로 보자면은 세라믹 화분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백화 현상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백화 현상을 지우기에 앞서 제가 좀 장비를 한번 착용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백화현상을 한번 지어 볼게요. 준비물은 다이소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베이킹소다, 그 다음에 구연산, 그 다음에 각종 수세미들, 이걸 담글 수 있는 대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 끓일 겁니다. 끓일 수 있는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백화현상이 발생을 한 걸 확인이 되죠. 요거 제가 한번 이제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베이킹소다를 물에 풀어주면 됩니다. 밥 먹는 숟가락으로 세 스푼에서 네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바깥쪽에 백화를 솔로 문질러 줍니다. 자, 이 다음에 진행할 게 이 베이킹소다로 이 겉표면을 지워줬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숨구멍에 백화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마지막으로 구연산을 푼 물에 한번 끓여주면은 완벽하게 백화현상이 제거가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두 개 정도를 넣어 볼게요. 자, 이게 냄비가 좀 큰 게 있으면 좋은데 다이소에서 가장 큰 냄비가 지금 이 사이즈더라고요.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사이즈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냄비가 작을 때는 이렇게 화분을 돌려가면서 끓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사골 우리듯이 계속 우려줍니다.
Later.
자, 이거 끓으면은 꺼주시면 됩니다. 꺼주시고 이걸 꺼내서, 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자, 이걸로 한 번 더 닦아줍니다. 아, 이 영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하지만 이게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laughs> 장갑을 꼈는데도. 자, 이렇게 구연산에서 꺼내서 물기를 닦아주면은 백화를 완벽하게 지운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햇빛 잘 드는 곳에 곰팡이가 쓸지 않도록 자연건조를 해주시면은 비로소 완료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백화현상 지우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로 베이킹소다로 겉표면에 있는 걸 한번 닦아주고요. 두 번째로는 구연산에 이제 물 풀어서 이 화분을 담가주신 다음에 한번 끓여주시면 됩니다. 좀 끓이시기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한 네 시간 이상 구연산 푼 물에 담가놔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꺼내서 물기를 닦아주시고 하루 정도 자연건조 시켜주시면은 백화현상 지우기가 완료됩니다.
자, 오늘 영상 중에 혹시 빠진 거 없나요? 바로 이벤트입니다. 저희 데팡스는 영상마다 조금 약소하게라도 이벤트를 꼭 진행을 할까 해요. 첫 번째 영상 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데팡스에서 기존에 구매하신 고객들도 방문해 주셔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신 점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벤트는 이 바숨 듀오 제품입니다. 넓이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거기에 하나 더 세트로 나가는 맞춤 소토반소 라운드 받침대까지 세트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저번과 마찬가지로 그 두 가지 색상을 준비를 할 거고요. 이 색상은 재고 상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조금씩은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번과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자세한 내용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영상 소개란에 저희가 주소를 입력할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를 기재를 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이벤트 페이지에 주소 정보를 기재를 안 해주셔서 상품을 발송을 못 해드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을 하여서 꼭 주소 정보를 남겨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자, 영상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실험을 한 사 주에서 두 달 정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오늘 알아본 게 바로 토분이었죠. 근데 이 토분 같은 경우에 모든 식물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만능 화분일까요? 제가 이 식물을 직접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할 화분은 에스케이의 세라믹 화분이고요. 물구멍은 동일하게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세라믹 같은 경우는 토분처럼 물마름이라든지 통기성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낮, 낮겠죠. 일부러 통기성이 좀 안 좋은 화분으로 테스트를 할 거고요. 어, 진행할 식물 이름은 아펜란드라입니다. 이 식물도 과습에 주의해야 될 식물이고요. 어, 통풍이 잘 안되는 화분을 가지고 여러분과 꾸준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펜란드의 이름은 제 똥손에서 오래오래 사라고 이렇게 만수무강으로 지었습니다. 만수무강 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